어, 날 좋다. 보면 안 되지.
같이 우와 이랬지. 내가 내가 조심하라 했지.
음, 맛있겠다. 뚝딱. 우와, 이렇게 사이다가 배달이 오다니.
이십에서 주문하. 맛있게 드세요. 저는 이만 돌아가겠.
오, 신기하다.
오늘은 오랜만에 야채들을 왕창 사봤습니다.
근데 이거 좋지. 너 따라 사고. 어디로 갔지? 난 사주. 짜란, 오랜만에 방이 나름 깔끔해졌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침대를 슉 돌려야 합니다. 건가? 아, 킹받네. 킹받네. 음, 오랜만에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이제 이빨 열심히 닦을 수 있을 것 같아.
난 이번 제주 생활.
아, 아니에요.
아, 이 사람 고집 세서 그거 절대 안 받아요. 어이없어. 언제 언제 나가는데?
헐, 너무 귀여워. 저는 이렇게 샀습니다.
어, 맛있겠다. 저는 감자랑 제가 좋아하는 죽순 넣고 고기 추가하고 옥수수면이랑 숙주랑 넣었는데 내 옥수수면 어디 갔지? 아, 여기 사이사이 이렇게 있네요. 우리는 탄산까지.
대중교통 이용.
아, 오늘은 케일 쌈밥을 해봅니다. 간장을 넣고 또 조금 넣습니다. 저는 고기는 안 넣어요. 왜냐면 붓기 조절을 위해 청양고추를 좀 넣습니다. 또 넣으라고 하는데 저는 두부 안 좋아하니까 안 좋아하니까 안 넣고 먹고 싶은 것만 조금씩 넣는 거예요. 도시락 완성. 병원 갔다가 약을 줘서 약을 지으러 왔습니다. 작업하러 왔는데 포멜로 처음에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처음에 잘못 먹었는지 되게 상큼하니 적당히 맛있더라고요. 어, 고기 너무 탄데? 그래서 헐, 언제 여기 이렇게 꽃이 폈네? 몰랐는데. 아까 아빠도 좀 먹는다는 거 아니었어? 나는 근데 이거 좋아해. 떡볶이 소스 찍어 먹는 거.
이건 뭐야?
뭐?
이거.
걔 김말이지?
음.
근데 간장에 해서.
칠월 일 일에 교육한다.
아니, 망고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잘랐어? 망, 망고 예쁘게 자르는 거 가르쳐줬잖아. 그러긴 하지. 너 혼자 다 먹어. 어차피 포크도 하나라면서.
먹고 싶으면 갖고 와, 포크.
언니 손으로 먹으면 되지.
응, 오케이.
언니 손이 포크야. 아니, 됐어. 먹어. 언니 그만 먹어. 언니 아까 망고 먹었어. 음. 요즘 것들은 이렇게 핸드폰을 합니다. 언니가 앞에 있어도. 어제 떡볶이 먹고 흘려가지고 팔았거든요? 저는 투표하러 왔는데 되게 나 환장. 제 고기 제 영상 찍겠다고요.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별로 싸움꾼 같. 뭐 예쁘게 포장.
어, 뭐야? 이렇게 포장만 맞지? 이쁘다.
예, 저 지금, 어, 형님 저 지금 여기 빵꾸 떼오고 있는데. 보내드릴게요.
어, 네.
해주면
진급 선물을 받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노랑입니다. 가운데 뻥 뚫려있으면 웃기겠다. 짜라란. 슬러시를 먹는데 반반을 먹는 잼민이.
근데 진짜 내가
응. 응. 내가 가차라고 했잖아. 돈 내고 뽑는 거겠지.
아니야.
아니야. 포기해. 아, 또 애, 애기들 돈으로 애... 아니야. 집 딱 가면 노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우리.